푸조는 오일 이천십구 년형 푸조 서브 라인업 가격을 공개했고 예약 판매에 돌입한다고 밝혔다. 이천십구 년형 푸조 서브 라인업은 강화된 배출가스 인증 방식인 WLTP 국제표준시험방식 기준을 충족하기 위해 SCR Selective Catalytic Reduction, 선택적 환원 촉매 시스템과 DPF Diesel Particulate Filter, 디젤 미립자 필터의 성능 강화, 신형 엔진과 자동 변속기 탑재, 그리고 트림별로 편의 사양을 추가하여 상품성을 강화했다. 이천팔 서브는 최고 출력을 기존 모델 대비 이십 마력 높인 백이십 BlueHDi 엔진을 탑재했다. 기존의 육 단 전자제어 자동변속기 엠씨피는 이티 육 단 자동변속기로 대체되며 여기에 주차 편의를 돕는 어라운드뷰 시스템이 추가된다. 푸조 삼천팔 및 오천팔는 알뤼르, Allure와 지티 라인에 탑재되는 신형 백삼십 BlueHDi 엔진의 출력은 기존 대비 십 마력 상승했으며 푸조 모델 최초로 이티 팔 팔 단 자동변속기가 탑재된다. 이를 통해 견인력과 가속 성능이 크게 향상됐으며 연료 효율 또한 기존 대비 칠 퍼센트 상승했다는 게 푸조 측의 설명이다. 국내 소비자들이 선호하는 편의 사양도 추가했다. 알뤼르는 상위 트림에 적용되던 black diamond roof와 스마트폰 무선 충전 시스템을 적용했으며 지티라인은 거리 조절과 정지 기능이 추가된 Adaptive Cruise Control 시스템을 더했다. 최상위 트림인 지티는 엔진 사양은 동일하지만 팔 단 자동 변속기를 적용해 주행 성능과 효율성을 향상시켰다. 또한 이천십구 년형 모델부터는 지티 트림에도 다양한 지형 조건에 대응하는 Advanced Grip Control과 십팔 인치 휠을 적용했다.
송승철 한불모터스 대표는 이천십구 년형 푸조 서브 라인업은 더블유엘티피 기준 충족을 위한 후처리 장치 성능 강화는 물론 신형 엔진과 자동 변속기, 그리고 편의 사양을 더하는 등 일반적인 연식 변경을 넘어서는 수준으로 상품성을 강화했다며 빠른 시일 내에 국내 고객들에게 우수한 상품성을 갖춘 푸조 서브 모델을 선보일 수 있도록 더블유엘티피 국내 인증 작업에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밝혔다. 한편 이천십구 년형 푸조 이천팔는 알뤼르가 삼천백오십만 원, 지티라인이 삼천삼백오십만 원으로 각각 팔십만 원, 오십오만 원씩 인상됐으며 삼천팔 알뤼르는 사천칠십만 원, 지티라인이 사천사백삼십만 원, 지티는 사천구백구십만 원으로 지티는 동결, 알뤼르와 지티라인은 백팔십만 원씩 인상됐다. 오천팔 알뤼르는 사천사백구십만 원, 지티라인은 사천칠백구십만 원, 지티는 오천사백구십만 원으로 각각 이백만 원, 백사십만 원, 백만 원씩 가격이 올랐다.